안녕하세요. 맛철학가 김현숙의 살맛 나는 서재입니다. 음식독서 삼백육십오 일 매일 낭독. 오늘은 음식독서의 비전과 음식독서 공동체의 약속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음식독서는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가는 힘, 즉 인간력의 부활을 위한 최고의 공부입니다. 점점 둔감해지고 있는 현대인의 감각과 감성을 일깨우고 자연과 공동체의 구성원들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능력을 적극적으로 이끌어내어 느끼고 생각하는 힘을 키울 수 있습니다. 즉, 음식 독서를 통해 삶의 전환을 위한 지속 가능한 음식의 가치와 자연 생태계에 대한 관점과 태도의 변화, 실천하는 용기와 결단, 풍부한 지성과 감성의 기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지요. 음식 독서 공동체의 약속, 그 첫 번째는 관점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타인의 의견에 대한 포용력과 비판적 사고의 확장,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책임에 대한 자각과 창의적이고 발전적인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교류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음식 독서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책의 저자들이나 주인공의 삶이 궁금해지는데요. 그런 호기심이 자라서 사람 책을 만나러 길을 나서다 보니 음식여행학교라는 음식 독서의 확장 버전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음식 독서를 통해 책으로 만난 주인공이나 저자인 사람책, 특히 그 지역에 가야만 만나볼 수 있는 장인이나 주방의 철학자, 자연과 함께 상생하며 살아가는 맛철학가들을 찾아 떠나는 음식 여행은 음식 독서가에게는 진정한 행복 종합 선물 세트라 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음식 독서의 주인공들을 만나면 꼭 빠지지 않는 것이 최고의 밥상이거든요. 그 밥상에는 들과 산, 바다와 하늘, 자연과 인간이 빚어낸 소박하지만 진솔하고 풍요로운 맛의 향연이 펼쳐진답니다. 그리고 바로 그분들, 사람 책의 삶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 독서와 음식여행학교가 삶의 전환을 위한 배움터가 되고 자신의 배움을 공동체와 나눌수록 배움이 더 자라나는 평생 학습으로의 비전을 키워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비전을 나자나라고 이름 지어봤어요. 배움과 나눔의 공동체 나자나. 나눌수록 자라는 나무, 듣기만 해도 기운이 솟아나는 말입니다. 독서는 앉아서 하는 여행이고 여행은 서서 하는 독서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지요? 여행과 독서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타이완의 삼 대 인터넷 포털 사이트 중 하나인 피씨홈 온라인의 대표이사이기도 한 여행광 진홍즈는 여행이란 인생을 용감하게 살아내는 일이라고 부제로 이 책을 썼습니다. 저자 진홍즈는 책 하나에 의지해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맛있는 식당을 찾아 책에 적힌 대로 주문을 해보기도 하고, 터키에서는 오로지 책에서 추천하는 음식만을 찾아다니기도 하고, 교토 식도락 여행의 마지막 날에는 서점에 들러 다음에 일본에 올 때는 어디를 갈지 그곳에 관한 책을 미리 산다고도 합니다. 여행과 독서는 상당히 미묘한 관계이면서 닮아 있다고 하지요. 여태껏 알지 못했던 세계를 직접 가서 경험하느냐, 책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경험하느냐의 차이일 뿐이고, 독서는 여행을 떠나기 아주 오래전 시작하거나 때론 우리가 미처 깨닫기도 전에 이미 시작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가끔 이 둘은 함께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진홍즈는 우리의 인생을 초월할 수 있는 것은 어쩌면 여행과 독서, 이 둘만이 해줄 수 있는 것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음식 독서와 음식 여행, 우리 삶의 최고의 평생 공부법이 아닐런지요. 오늘도 살맛 나는 세상을 꿈꾸며 행복하고 멋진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